안녕하세요, 허준입니다. 오는 5월 11일부터 12일까지 양일간 제1회 경기 국제 e스포츠 대회 WorldEsportsChallenge 2019가 일산 킨텍스 제2전시장에서 플레이 엑스포와 함께 개최됩니다. 월드 e스포츠 챌린지는 경기도에서 주최하는 국제 규모의 아마추어 e스포츠 대회인데요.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 일본, 필리핀, 말레이시아 등 총 5개국 아마추어 게이머들이 참여합니다. 한국 선수 대표 선발 접수 기간은 4월 19일까지 진행되며 종목은 총 3개, 리그 오브 레전드랑 플레이어 언노운스 배틀그라운드, 카트라이더까지. 총 상금은 2,400만원. 각 종목 한국 대표팀이 우승할 경우 e스포츠 선수 육성 프로그램 참여 기회까지 제공됩니다. 이제 슬슬 우리 실력을 보여줄 때가 아니겠습니까? 아이, 뭐하고 계십니까? 얼른 예선 접수하러 가셔야죠.